안녕하세요. 오늘 코로나 검사 받으러 오신 분 맞죠? 코로나가 의심되셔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저희가 키트로 바로 바로 검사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코비드 십구 에이지 홈 테스트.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. 지금 시간이 아직 밤이 아니어가지고 차들이 돌아다니는데 조금 시끄러울 수 있겠네요. 그러면 바로 아까 열어볼까요? 여기 스티커가 있는데 한번 떼어내볼게요. 슉. 자, 그러면 열어볼까요? 잠시 여기다 두고 펼치면 이렇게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해보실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손님, 저쪽에 가셔서 물로 손을 한번 씻고 와주세요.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음, 오셨군요. 그러면 이 검사용 디바이스를 한번 꺼내볼게요. 여기 디바이스가 보이네요. 귀여운 방부제도 함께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용액통과 노즐 캡이 들어있는 이거 열어줍시다.
짠! 그 용액 안에, 안에 용액이 들어있고 노즐캡이 들어있습니다. 용액통은 여기다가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주시고요. 소리가 좋네요. 이 용액통 껍질을 까주셔야 됩니다. 까볼게요. 아이고, 이렇게 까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다음 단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다음 단계는 여러분들이 멸균, 멸균, 멸균 면봉을 사용하셔서 코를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오른쪽, 왼쪽 둘 다 십 회 정도, 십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손님은 제 병원을 찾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 드릴게요. 전문가가 하는 게 좀 더 안전할 수 있어요. 물론 좀 아프긴 하겠지만요. 이 멸균 면봉을 이 멸, 멸균 면봉을 콧구멍에 넣을게요. <laughs> 좀 아플 수도 있어요. 휴, 빙글빙글 빙글빙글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됐다. 반대쪽에도 똑같이 열 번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습니다. 네, 열 번 다 하셨으면 여기 용액통에 넣으셔야 되는데요. 열 번 이상 저어주시면 되는데 어, 중요한 거는 이 면봉을 다 사용하셨으면 여기 비닐봉투에 꼭 버려주셔야 한다는 점. 제가 이거 용액 안에 넣어놓고 있을 테니까 화장실 가셔서 코 한번 푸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벌써 다 갔다 오셨군요. 좀 빠르시네요. 아, 손만 닦고 바로 오셨다고요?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용액에다가 요거를 넣고 섞을 건데요. 바로 한번 넣어볼게요. 슉! 섞어주세요. 십 회 섞어주셨으면 자, 바로 면봉을 비닐봉투에 넣어야겠죠? 비닐봉투에 넣어주고 닫아줍니다. 그리고 이걸로 이것도 닫아줍니다. 반대쪽인가? <laughs> 죄송합니다. 닫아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다 된 건데요. 방금 뭐가 흐르지 않았나? <laughs> 잘못 봤네요. 이렇게 됐으면 다 된 건데 이게 요 안에서 이렇게 하면 나오니까 조심하세요. 이게 십오 분 마지막 남았는데 요거 잠깐만 옆에 두고 요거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이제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의 가장 중요한 친구입니다. 검사용 디바이스라고 하는 친구인데, 여러분들이 이제 요 용액을 직접 이제 만드셨는데, 이 용액을 여기 구멍 있죠? 이 구멍에 넣어주시고 십오 분 정도, 십오 분 정도 기다리신 후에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병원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검사를 진행합니다. 자, 그럼 이제는 요 안에다가 용액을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구멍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액을 뒤집어서 꾹 눌러주시면 나올 거예요. 네 방울 정도, 네 방울 정도 넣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보이시죠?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음, 종이가 이렇게 변합니다. 종이가 십오 분 정도 기다리신 후에 확인하시면 되거든요. 그때까지 어, 좀 쉬고 있으셔도 되고, 아니면 저랑 같이 얘기를 나누셔도 되는데, 음, 쉬고 오신다고요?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한 십삼 분, 십사 분 뒤에 부를게요. 이따 봅시다.
네, 십오 분이 모두 지났습니다. 어, 결과는 여기 보시면 C가 C 한 줄, C 한 줄이라는 것은 이제 음성이십니다. 코로나가 아니고요. 다행이네요. 오늘 저희 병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는 저희가 이런 자가 키트를 판매할 예정이니까 집에서도 편하게 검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